지금 당신의 마음에 단비가 내립니다. 나의 운명이 바뀌는 시간. 안녕하세요. 관계의 단비입니다. 여러분, 기적은 절대 멀리 있지 않습니다. 지금 바로 내 마음 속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여러분은 교회에 대해 어떤 이미지를 가지고 계십니까? 저는 지금으로부터 약 십 년 전까진 안티크리스천이라고 할 만큼 기독교에 대한 반감이 컸습니다. 그 이유는 제가 그때까지 제 주변에서 바라본 크리스찬들의 특징은 신앙과 생활이 완전히 분리된 이중적인 사람들로 보였습니다. 제가 교회를 직접 가본 적은 없었지만 미디어를 통해서 본 교회는 눈물 콧물 흘리며 손을 들고 찬양하며 하나님께 경배하고 예배 드리는 모습인데 반해 일상생활에서는 그들이 만난 사랑의 하나님을 전혀 증명해내지 못하는 삶을 살아가고 있는 것 같았습니다. 그들은 때때로 세상 사람들보다 더 욕심이 많아 보였고 이해 타산적이었으며 다혈질적이었고 게을렀습니다. 그러면서 중간중간에 습관적으로 주여 아버지라고 외치는 소리가 제 귀에는 너무나 거슬리곤 했습니다. 아마도 제가 신앙생활을 잘 하고 있는 크리스찬들을 보지 못했기 때문일 수 있습니다. 청년이 사라진다는 교회에 날로 날로 청년들이 부흥하고 있으며 건물 없는 교회로 유명한 베이직 교회를 알고 계십니까? 그 교회를 담임하시는 조정민 목사님은 한때 저처럼 불교 신자이자 안티 크리스찬으로서 기자로 시작해서 엠비씨 뉴스의 앵커를 거쳐 중직까지 맡았던 세상적으로는 성공한 언론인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새벽마다 교회를 나가는 아내를 미행하다가 교회 맨 뒷자리에 앉게 되었고, 도대체 이 기독교라는 것이 무엇이기에 내 아내가 저렇게 보이지도 않는 하나님을 향해 울며 기도를 하는 것일까? 내가 그 정체를 알아봐야겠다라는 생각으로 성경을 읽기 시작하면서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게 되셨습니다. 그분이 최근 교회 속 반그리스도인이라는 자극적인 제목으로 책을 쓰셨습니다. 저도 그 책을 아직 보지는 못했지만 목사님의 한 인터뷰에서 반그리스도인을 정의한 것이 꽤 흥미롭고 공감이 되는 부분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책의 일부 내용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을 제대로 따른다는 것은 자기 생각을 따르지 않고 예수님의 말씀을 따르는 것입니다. 반그리스도인은 그리스도인이 자기를 부인하지 못할 때 보이는 숱한 모습이고, 십자가 없는 영광을 바랄 때 보이는 정욕의 얼굴입니다.
하나님을 알지만 그 뜻을 따르지 않고 오히려 그 뜻에 반하는 일만 일삼는 그가 바로 반그리스도인입니다. 이렇게 목사님은 말씀에 순종하는 삶의 중요성과 순종을 위해 진실한 회개를 강조하십니다. 목사님이 정의한 반그리스도인의 일곱 가지 모형은 이렇습니다. 첫 번째, 이기적인 그리스도인. 이기적인 그리스도인은 자기 자신을 믿습니다. 그는 그리스도를 자기 생각과 이익의 기준에 따라 바라보고 해석하며 전파합니다. 두 번째, 낙심한 그리스도인. 세상 사람 모두가 낙심할지라도 그리스도인은 낙심할 수 없습니다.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께서는 낙심하는 법이 없으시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 음란한 그리스도인. 몸의 음란이야말로 우상 숭배와 같이 그리스도인과 반그리스도인을 구별하는 기준입니다. 입으로 그리스도를 말하면서 몸으로 그리스도를 부인하는 자가 반그리스도인이 아닙니까? 네 번째, 섭섭한 그리스도인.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라는 명령에 순종하는 그리스도인이라면 주의 일을 감당하다가 섭섭타령을 하는 일은 평생 없을 것입니다. 다섯째, 불만인 그리스도인. 매사에 불만스럽고 늘 불안하십니까? 감사를 잃었기 때문입니다. 감사의 깊이가 믿음의 깊이고 사랑의 깊이입니다. 여섯 번째, 불쌍한 그리스도인. 불쌍한 그리스도인이 바라는 것은 다만 이 세상 것들 뿐입니다. 자신이 무엇을 가지고 있는지 어떻게 누려야 하는지를 모르는 사실상 반그리스도인입니다. 마지막 일곱 번째, 게으른 그리스도인. 게으른 그리스도인은 진리를 위해 부지런하지 않습니다. 대체 그들은 무슨 일에 부지런을 떠느라 정작 진리에는 한없이 게으른 자들이 되고 말았습니까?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은 이 일곱 가지 중에 해당되는 사항이 있으십니까? 저는 지금 이 일곱 가지에서 완전히 벗어나지 못한 반그리스도인입니다. 즉, 좀 더 성경적으로 적나라하게 표현을 한다면 하나님과 같이 된 사단 마귀가 뿌리 박혀 있는 사람입니다. 그러나 제가 이렇게 유튜브로 신앙 간증을 할 수 있는 것은 먼저는 주님이 주신 특별한 은혜이며 둘째는 주님께서 십 년 전 제게 주신 사랑의 경험 때문입니다. 주님께서 주신 그 사랑은 진리이며 온전한 하나님의 영의 속성입니다. 하나님이 사람을 창조하신 이유가 사랑이고 그 목적도 사랑이며 그의 아들을 하나님을 대적하고 배반한 나에게 내어주신 사랑으로 완성하신 것이 바로 용서의 사랑입니다. 저는 청년들이 좁은 길에서 떠나 넓은 길, 멸망의 길로 향하는 이 말세의 시대에 청년들을 다시 돌이켜 회개의 자리로 나오게 하는 조정민 목사님의 용기 있는 메시지에 감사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십 년 전 하나님께 받은 진리의 사랑이 얼마나 귀한 것인지 다시금 깨닫게 되었습니다. 제가 처음으로 주님을 만나고 사랑을 받았던 사랑과 사람 치유센터에서는 사랑의 은사를 받으신 김용준 목사님을 통해 구원받은 그리스도인들이 다시 멸망길로 가게 하는 악한 영, 불순종의 영에 대해 자세히 가르쳐 주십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저희 아이들도 가장 먼저 암송한 말씀으로 성경에서 가장 널리 알려진 말씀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저는 이 말씀이 영으로 진실하게 깨달아지기까지 오랜 시간이 걸렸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세상에 나의 이름을 넣어서 보시면 하나님은 모든 사람을 사랑으로 창조하셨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나를 너무나 사랑하셔서 자신의 하나뿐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내어주셨습니다. 내 생명보다 더 소중한 내 아들, 내 딸을 흉악한 죄인을 위해 죽게 한다는 것이 상식적으로 이해가 되십니까? 이 사랑은 인간으로서는 절대로 알 수 없는, 할 수 없는 하나님의 사랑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자신의 아들을 내어주심으로써 죄인인 내가 그 사랑을 믿고 멸망에서 벗어나 영생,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셨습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그 아들을 내어주신 그 사랑을 믿는 것인데, 대부분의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분들은 이것이 중생의 체험 하나면 된다고 생각합니다. 쉽게 말해 지옥에 가야 할 죄인이 하나님의 은혜로 믿음으로 구원받아 천국에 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양심의 손을 얹고 생각해 볼 때에 조정민 목사님이 말씀하시고 서두에 저의 경험을 말씀드린 것처럼 구원받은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생활 속에서는 전혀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아가지 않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은 과연 이렇게 한 번의 중생의 체험을 전제로 미움, 다툼, 시기질투, 욕심, 계산, 방탕 속에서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을 천국에 데려가실 수 있으실까요? 천국에는 죄가 있으면 가지 못한다고 하는데, 만약 내가 죽기 전에 진정한 회개에 이르지 못한다면 나는 죽어서 천국이 아닌 지옥에 갈 수도 있는 것입니다.
실례로 한 사역자님의 간증입니다. 그분이 어느 날 마음에 감동이 와서 매일 음주 가무를 즐기며 방탕한 삶을 살고 있는 한 오십 대 남성에게 예수님을 믿으라고 전도를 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남성분이 하시는 말이, 나도 어릴 때 교회 열심히 다녔어. 그런데 다녀보니 죽기 전에만 회개하면 다 천국 간다던데? 그래서 나는 교회 안 가. 인생 즐기면서 살다가 죽기 전에만 회개하면 되잖아. 라고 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말을 하고 난 지 며칠이 지나지 않아서 갑작스러운 교통사고로 그분이 급사를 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저는 초신자 때 이 간증을 듣고 얼마나 놀라고 충격적이었는지 모릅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이 한 번의 중생 경험으로 천국 티켓을 주신 것이 아니라 내가 구원받은 성도라면 죽을 때까지 마귀와의 전쟁 속에서 이 천국 티켓을 지켜야 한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저희 목사님께서는 생명을 바쳐서 모든 성도들에게 사랑의 은사를 받으라고 외치고 또 외치십니다. 저희 목사님께서 이 사랑에 목숨을 걸게 되신 이유는 젊은 시절 기적의 하나님을 만나서 죽을 병에서 치료를 받고 하나님께서 자식들의 인생을 책임져 주신다는 약속을 받고 목사가 되셨습니다. 가난한 동네에서 개척교회로 목회를 하시면서 하나님께서는 은사 능력을 주셔서 기도를 하면 병이 낫고 문제가 해결되자 교만이 쌓여가고 아내와의 불화, 자녀들과의 대화가 단절되었습니다. 목사님은 그렇게 마음의 병이 생기셔서 조금만 스트레스를 받으면 가슴에 축구공만한 가시가 있는 것처럼 가슴을 찌르는 고통을 받게 되셨고 아무리 부르짖어 기도를 해도 주님께서는 묵묵부답이셨답니다. 전국 팔도에 은사 능력을 가진 분들을 다 찾아다니고 기도를 받았지만 해결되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목사님께서는 교회에 돌아와 강대상에서 몇 년을 부르짖어 기도를 하시는데 어느 날 하나님께서 내가 그 가시를 빼어줄까 아니면 네가 녹일래 라고 하시는 음성을 들으시고는 그때부터 하나님께서 성경을 창세기부터 다시 보게 하셨고 그동안 보지 못했고 깨닫지 못했던 진리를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멸망에서 건져 생명에 옮기신 용서의 사랑이었습니다.
예수께서 나를 사랑하셔서 나의 모든 죄를 용서하신 것처럼 사람도 사람의 죄를 용서해야 하는 것이었습니다. 마침내 목사님은 생명을 건 간절한 축복 기도를 통해 마음에 있던 축구공만한 가시를 하나님께서 녹여주셨고 그 자리에 예수님의 부활의 생명이신 사랑이 임하였습니다. 목사님께서는 그때 태어나서 한 번도 느껴보지 못한 기쁨과 평안을 느끼셔서 울며 기도하던 강대상에서 춤을 추셨다고 합니다. 그렇게 목사님께서는 그동안 목사로 살아온 세월 동안 나같이만 살면 천국을 간다고 자부했던 삶이 알고 보니 마귀에게 속아 살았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어떠한 기적적인 사건으로 예수님을 믿었든지 간에 다시 마귀가 유혹하여 선악과를 먹게 된 사람은 목사든 선교사든 장로, 권사든 그 어떤 은사 능력과 기적을 행하는 사람이라고 할지라도 이미 하나님께 버림받은 사람이라는 것을 알게 되셨습니다. 왜냐하면 선악과를 먹는다는 것은 이미 하나님과 같이 된 사람이며 마귀의 종으로 살아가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겉으로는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말하나 속에서는 사람을 판단하고 정죄하며 미워하고 다투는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특별히 가정에서 철저히 부부가 분열하고 그 모습을 보고 자란 자녀와의 대화까지도 단절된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사랑을 깨고 사람과의 관계를 깨는 뱀, 사단, 마귀는 창세기 삼 장에 나옵니다. 그 마귀는 불순종의 영으로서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은 성도를 다시금 유혹해서 선악과를 먹는 불순종을 저지르게 합니다. 이 불순종의 씨앗이 한번 심겨지면 불순종을 하면 할수록 뿌리가 내리고 자라서 열매를 맺게 되는데 미움, 분노, 욕심, 거짓, 음란, 사망의 열매를 맺게 됩니다. 저희 목사님께서는 이 사랑의 은사를 받으시면서 사랑을 대적하는 악한 마귀의 일을 멸하는 능력을 받게 되셨고, 그래서 더더욱 이 악한 영들이 성도들의 삶을 얼마나 처절하게 파괴하는지 알고 계십니다. 그래서 악한 영에 속아서 살아가는 성도들에게 야단도 치시고 강도 높은 기도와 말씀 훈련을 시키십니다. 저 또한 목사님께 이런 강한 영적인 훈련을 받으며 신앙생활을 하다 보니 불순종하고자 하는 내 육체는 너무나 힘이 들지만 그래도 순종하는 습관이 조금씩 조금씩 들어가면서 영적인 깊은 깨달음과 기쁨과 평안, 가정의 행복이라는 축복을 받게 되었습니다. 조정민 목사님께서 말씀하신 반그리스도인, 이기적이며 음란하고 시험에 잘 들고 불평불만, 불안이 떠나지 않으며 하나님의 일에는 게으르고 세상 일에는 부지런한 그리스도인들. 이들의 영적으로 근본적인 문제는 바로 여전히 구원받은 성도가 불순종의 영, 마귀에게 조종을 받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간에 판단하는 마귀는 내 안에서부터 선과 악으로 분열되어 있기에 내 눈에 호감, 비호감인 사람을 판단하고 분열합니다. 한때 사랑해서 결혼했던 남편, 아내를 판단하고 부부가 가장 먼저 분열합니다. 부모가 자식을 판단 정죄하고 통제하려고 합니다. 그러나 자식이 사춘기가 되면 부모를 판단하고 정죄하고 돈이 필요할 때만 부모이고 언제든지 떠날 준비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성도 간의 분열은 곧 교회의 분열이며 가정의 파멸입니다. 요즘 유튜브에서는 복음 통일운동, 동성애 반대 운동을 하는 사역자들 속에서 분열이 생겨 진흙탕 싸움을 하는 모습이 생생하게 방영되고 있는 모습을 봅니다. 마치 연예인들의 사생활을 카톡 내용까지 다 들추어내어서 어떤 이들을 자살에 이르게 하는 것처럼 크리스찬 중에서도 사역자라는 분들이 서로 잔인한 살인을 저지르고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들 모두는 나는 하나님 없이는 못 살아요. 나는 하나님께 생명을 다 바쳤다고 말하는 사역자들인데 말입니다. 저희 목사님께서는 가끔 하나님 없이 못 산다고 하는 사람 옆에는 가지도 말라는 말씀을 하실 때가 있는데 그만큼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는 사람들이 정작 사람을 용서하지 못하고 사랑하지 못하기 때문에 하신 말씀입니다. 예수님을 구세주로 영접한 사람으로서 얻게 된 그리스도인이라는 직분에는 회사에 가면 그 사람에게 직분을 주고 할당된 업무가 있듯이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도 주어진 임무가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에서 십구 절 말씀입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 났나니 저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고 또 우리에게 화목하게 하는 직책을 주셨으니 이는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 계시사 세상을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며 저희의 죄를 저희에게 돌리지 아니하시고 화목하게 하는 말씀을 우리에게 부탁하셨느니라. 아멘. 그리스도인들의 직책은 바로 화목입니다.
예수님을 구주로 믿고 성령과 피로써 새로운 피조물로 거듭나셨습니까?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의 모든 과거의 죄를 청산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자신의 아들의 피로 나의 죄를 청산해 주신 하나님께서는 이제 나에게 매 순간 묻고 계십니다. 너는 육신의 삶 동안에 내가 너를 사랑한 것 같이 내가 만든 사람을 너도 사랑했니? 저 또한 지금 이 사랑 때문에 이 삶을 온전히 살아가지 못하고 있어서 기도의 자리에 나아가고 있고 말씀을 묵상하고 내 남편에게, 자녀에게부터 하나님의 사랑을 증명하기 위해 고군분투하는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통해 미움, 다툼, 시기질투, 욕심에서 돌이켜 십자가에서 부르시는 예수님의 품에 안겨 그분의 사랑의 은사를 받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심령의 천국을 이루고 가정의 천국을 이루는 이 사랑의 은사를 함께 받고자 하시는 분들은 영상 끝 연락처로 연락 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드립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또한 사랑하시는 분들께 공유해주시면 더욱 감사하겠습니다. 누구나 아름답습니다. 누구나 희망이 있습니다. 이상 메마른 관계의 단비 같은 소식을 전하는 관계 단비였습니다. 그럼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 영어로 된 신앙 간증을 듣고자 하시는 분들께 생명을 품은 유튜브 채널 라이프 메카닉을 추천드립니다.